요즘 주식시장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죠. 남들이 다 하고 있으니 나도 하나 따라 사볼까 하며 들어갔다 고점에 물려 한숨만 내쉬며 힘들어하고 있으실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 제작했으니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90% 이상의 적중률을 가진 매매 방법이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꿈같은 이야기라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지표 매매 방법은 높은 확률의 적중률을 가졌다고 이름이 알려지며 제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매매법으로 처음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 또는 안정적인 고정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지표 매매 방법이며, 복잡한 용어나 기술을 모르셔도 보고 따라하기 쉬우실 테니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하시고 흥미가 생기신다면 직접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서론은 뒤로 하고 바로 본격적인 설명 들어갈 건데요. 이 매매 방법의 이름은 가우시안 이동평균 매매법입니다. 이 전략은 시장의 큰 추세를 식별하여 거래 결정에 견고한 기반을 제공하며 이동평균 그리고 추세선과 같은 여러 지표를 결합하여 시장의 전반적인 방향을 결정하는 전략입니다. 이러한 지표를 분석함으로써 보다 정확한 거래 기회를 포착할 수 있게 되는데요. 말만 들었는데 벌써 어려워하실 분들 있으시죠? 실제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어려워하실 분들을 위해 화면을 보고 따라하기 쉽게 만들었으니 이해 안 되는 말은 그냥 넘어가시고 보시다 보면 아, 이렇게만 하면 되는구나 하고 알게 되실 겁니다. 이 매매법은 암호화폐, 외환거래, 옵션 주식 등 모든 투자 상품에 적용이 가능하며 저는 주식 트레이딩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테슬라 차트로 backtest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 건데요. 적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평균적으로 차트 5분봉에서 적중률이 좋으며 저는 5분봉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TradingView 지표 검색창에 들어가셔서 Alba Smooth Gaussian Moving Average를 찾아서 적용시키고, 이는 트레이더가 추세 방향과 진입 및 청산 지점을 식별하는 기술적 분석 도구이며 기존의 이동평균과는 다르게 계산의 가우시안 분포를 적용하여 부드럽고 반응성 있는 곡선을 만들어내죠. 이를 줄여서 GMA 지표라고 부르는데요. GMA 선의 기울기와 방향을 분석하여 시장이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매매를 위해 설정값을 변경해 줄 건데, 설정에 인풋으로 들어가셔서 스무디 옵션을 1에서 72로 변경하고 룩 백 옵션을 25에서 15로 변경, 그리고 하단에 Volatility Period 옵션을 20에서 5로 변경, 마지막으로 Standard Deviation 옵션을 1에서 5로 변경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적용이 되실 텐데요. 이러면 GMA 지표 적용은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차트에 다른 지표를 하나 더 적용시켜 줄 건데, 검색창에 들어가셔서 RSI 플러스를 검색하여 적용시키고 RSI 플러스도 설정값을 변경해줍니다. 설정에 들어가셔서 RSI를 14에서 16으로 변경하시면 끝인데요. 자, 지금까지 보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가장 복잡한 작업인 지표 세팅이 끝났으며 직접 따라하실 분들은 영상을 다시 보며 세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는 실전 매매 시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바로 보여드릴 건데, 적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세 가지의 조건만 생각하시며 차트를 보시면 되는데, GMA 지표가 B라는 녹색 신호를 제공했을 때 RSI도 녹색 신호여야 하며 다음 캔들도 녹색 캔들이 나와줬을 때 이 세 가지 신호가 모두 충족되면 매수 신호입니다. 신호가 모두 녹색이기 때문에 이해가 편하실 텐데요. 그래서 해당 위치가 모든 조건에 일치한다는 상황으로 매매를 한다는 가정하에 손절가는 전 저점 부근에 잡아주시고 익절가는 1대 1.5 비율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보시면 안전하게 목표가에 도달하는 모습이죠. 자, 이번엔 숏 포지션의 경우 롱 포지션의 반대로 빨간색 신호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여기서 S라는 빨간색 신호가 발생을 했으며 다음으로 RSI가 빨간색 신호가 나왔고 마지막으로 빨간색 캔들까지 나왔으니 매수 조건에 부합하게 됩니다. 여기서 매매를 들어간다는 가정하에 손절가는 전 고점 부분에 잡아주시고 익절가는 1대 1.5 비율로 맞춰준 다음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목표가에 바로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다음 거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B 신호가 나왔으며 RSI도 녹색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녹색 캔들까지 나왔기 때문에 매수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설명을 위해 손절과 익절의 비율을 1대 1.5로 보여드리고 있지만 조금 더 수익률을 극대화하고자 하신다면 손절가는 기준 라인으로 유지하되 목표가를 손절가의 2배로 설정하시거나 추세가 꺾이면서 빨간색 캔들이 나오는 지점에 전량 매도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할 경우 리스크도 줄이면서 보다 큰 수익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지표 이용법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제가 이 지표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무작위 종목을 선정하여 수많은 backtest를 진행해보았고 지표의 효율성을 분석해봤습니다. 그 결과 개인적으로 이 지표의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릴 건데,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반전 추세의 타점이 굉장히 좋습니다. 상승과 하락의 추세가 바뀌는 시작점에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신호의 적중률이 좋기 때문에 이 지표를 잘만 활용하신다면 손익비 좋은 구간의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연속적으로 추세가 반전 시 정확한 신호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며 추세가 확실한 구간 그리고 역추세가 큰 구간에서 GPA 활용도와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횡보장에서의 활용도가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횡보장에선 그 누구도 타점을 잡기가 쉽지는 않죠. 추세가 나오고 변동폭이 클수록 수익이든 손실이든 결과값이 나오지만 횡보가 길어진다면 가격 변동이 없으니 방향성을 잡기가 쉽지 않고 GMA 지표는 계속해서 차트의 약한 움직임에도 신호를 제공하는데요. 그렇게 신호가 많이 나오다 보니 어떤 게 진짜 반전 추세 신호인지 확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횡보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면 큰 추세 없이 방향만 지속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모든 신호를 따라가기란 사실상 어려울 수밖에 없죠. 이러한 단점을 가지고는 있지만 GMA 지표는 무작위 종목으로 backtest 해본 결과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줬으며 추세가 바뀌는 신호만 잘 잡으셔도 실전 매매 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기에 현재 본인만의 매매법이 없거나 타점 잡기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구독자님들도 매매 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트레이더 초기부터 지금까지 자주 애용하는 방법이며 저는 신중하게 종목을 선정하며 투자하고 여러 노하우를 가지고 투자해왔기에 제 실력이 좋은 줄 알았는데 이 방법만 쓰고 무작위로 종목을 설정해도 70% 이상의 승률이 나오는 게 참 놀라운데요. 종목만 잘 고르셔도 90% 이상의 승률이 나올 거라 예상되어집니다. 100%는 아니지만 상당히 높은 승률을 보여주죠. 하지만 이 매매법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 일반인들은 사용하기 어려우실 텐데 5분봉으로 차트를 설정하고 이 매매법을 사용하면 매일 차트를 보고 있어야 하고 해당 지점이 나올 때마다 사고팔기를 반복해줘야 합니다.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 같은 경우 프로그램을 통해 자동 매매를 설정하거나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 있지만 일반인들에게는 사실상 불가능한 이야기이고 뭐 한두 번 하는 거야 어렵지 않지만 5분봉이 보여주는 변동성으로는 큰 수익을 얻기 힘들죠. 그래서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시간을 계속해서 늘려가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확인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수많은 backtest를 진행해보았는데요. 계속해서 테스트를 진행해본 결과 일주일 봉으로 적용했을 때에도 엄청난 적중률을 보여주는 방법을 찾았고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는 종목을 발견하게 되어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있으신 이 종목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GMA 지표를 이용해서 일주일 봉을 적용했을 때 나오는 지표입니다. 테마별로 지표 설정을 조금씩 바꾸며 진행하다 보니 정말 힘들게 찾게 된 종목인데 다행히 이 종목은 위의 설정 값으로 설정하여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 일반 투자자 여러분들도 일주일에 한 번씩만 확인하셔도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예상되어 충분히 공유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주식코인 투자 유튜버들 많이 보셨겠지만 그 어느 누구도 간편하게 수익을 내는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은 없습니다. 왜냐면 본인들에게 아무런 이득이 없기 때문이죠. 제가 이렇게 일반 투자자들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종목을 공유하게 된 이유는 저는 제가 피눈물을 흘려가며 돈을 번 기억이 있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한 번쯤은 희망의 빗줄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간절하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한 제 의도와는 다르게 오래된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표 매매 방법과 그에 어울리는 종목을 찾아 공개하면 그 종목을 미끼로 사칭 사기나 영상을 보지 못한 일반 투자자에게 돈을 받고 해당 방법을 파는 악질업자들의 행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화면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056-5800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에 희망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주식 종목명과 거래 방법까지 모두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를 사칭해서 사람들을 속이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의 제보가 빗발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 및 개인정보 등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제 이름을 팔아 사칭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사칭업자가 아닌 걸 확인 후 정보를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시고 구독자님들 큰 수익 얻으셔서 남은 인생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랄 뿐입니다. 그러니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유도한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 꼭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